자, 반갑습니다. 유아. 방송에서 좀 자주 다뤘던 내용인데 최근에 좀 얘기가 되고 있는 내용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캐릭터는 놀랍게도 브레이커입니다. 그죠? 최신 캐릭터죠. 최신 캐릭터. 이 신캐가 나오고 나서 보통은 이제 주기적으로 큰 업데이트 때 신캐릭 소개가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출시되고 이런 느낌으로 사전 예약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해서 해오면서 이제 항상 이제 신캐 출시를 해왔던 이런 흐름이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그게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다룰 내용은 이제 그겁니다. 이번 겨울, 과연 이번 겨울에 신캐는 나올 것인가. 오늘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최근까지의 흐름과 템포에 의하면 현재 한 번 걸렀거든. 지금 현재 약간 한 번 걸은 느낌이에요. 그죠? 그리고 사실 이 브레이커가 나올 때도 좀 잡음이 많았어요. 그래서 예전에 좀 이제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을 때 로아온 쇼케나무 이쪽에서 이제 윈터 때였나, 그때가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남인파 나온다고 했을 때 약간 약간 이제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분위기 때문에 여러 가지 분위기 쇄신한다고 라이브 방송 키다가 하도 이제 남인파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이 많다 보니까 한번 고려해보겠습니다. 다른 거 해보는 거. 이랬다가 다시 이제 우트란을 해요. 우리는 틀리지 않았고 남인파 출시하겠습니다. 강행하겠습니다. 이래서 만들었는데 얘가 어쨌든 매출을 어마어마하게 찍긴 했을 거예요, 브레이커가. 근데 얘는 남캐라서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역대급 어떤 성능 이런 부분들로 어쨌든 이제 이런 것들 이루어냈죠. 그게 이제 브레이커의 등장 배경이긴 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남캐는 확실히 성능이 좋아야 돼요. 지금 나오는 캐릭터들. 왜냐면 이제 제가 조금 전에 이제 메모장을 전에 세봤는데 총 26개의 직업 중에 한 10개 정도가 남캐긴 해요. 그래서 이제 뭐 남슈샤, 뭐 이제 남아르데 이쪽에서 거의 다 이제 이 캐릭터들 다 있고, 그 다음에 남애니츠 요쪽에서 이제 그 캐릭터들이 총 10개 정도가 되어 있긴 한데, 뭐 로아뿐만이 아니라 사실 이제 픽업이나 이제 가차하는 게임들에서도 남캐는 어지간한 성능이 아니면 진짜 주인공급 되는 캐릭터들 아니면 이게 약간 좀 확실히 게임 매출과 좀 약간 직결된 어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애매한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존재감이 확실하거나 성능이 확실하거나. 그래서 이제 역으로 말해서 만약에 우리가 이 브레이커가 무난한 강투 공무원이었다면 저는 안 키우지 않았을까 사람들이 라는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최근에 이제 남캐가 이제 나온 기간을 봤을 때 3년이나 걸려서 3년도 더 걸렸죠. 그래서 이제 스트라이커 다음에 이제 브레이커가 나온 걸로 봤을 때 아마 이번에는 역캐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기는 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일단은 몇 가지 이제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일단 지금 시즌 3입니다. 시즌 3. 그래서 현재 이제 새롭게 이제 바뀐 이 전투 시스템이라든지 이런 밸런싱이나 이런 부분들을 잘 포함된 세련된 캐릭터가 나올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이건 약간 개발적인 측면이겠죠. 물론 당연히 이제 이런 시즌 3에 대한 계획은 오래전부터 있었을 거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개발은 했겠지만, 아무래도 좀 이렇게 안정성이 좀 무너진 상태라면은 이게 완전히 극과 극으로 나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냥 이제 기존의 캐릭터들도 구조나 이런 부분들을 개선하기가 좀 이제 쉽지 않기 때문에 신캐릭터는 이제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제 만들어진 거라서 아예 세련된 게 나오거나 아니면 아예 박살난 캐릭터가 나올 수 있을 만한 가능성도 있죠. 여러 이제 게임들도 보면은 신캐가 등장할 때 큰 패치를 묶어서 이제 나온 경우 보통 괴수 아니면은 하수 이런 캐릭터가 이제 나오긴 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이제 이번 캐릭터는 이런 안정성 시험이나 이런 것들을 잘 통과한 캐릭터가 이제 나올 수 있을지에 대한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자, 지금 대륙 할당제적인 측면에서 나올 만한 후보들을 좀 이제 좀 골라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대륙이나 이 직업별로 보면 이제 뭐 아르데 같은 경우도 5캐릭이 있고, 애니츠도 보면은 남자 캐릭터면 6개씩 있어요. 슈샤이어도 5개, 뭐 데런 쪽도 4개, 실린도 4개 있는데 지금 요즈가 2개예요. 여기 보시면 요즈가 도화가 기상수사밖에 없는데, 만약에 대륙 할당제 측면에서 봤을 때 림레이크, 그러니까 요즈 쪽에서 나온다고 치면은 이게 지금 남캐 순이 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방송에서도 자주 말씀드렸던 부분이기는 하지만 이게 그게 있어요. 그 보시면 이게 제가 화면 하나 캡처해놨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요즈 프롤로그에 나오면은 이 거의 샨디를 생각나게끔 하는 이 약간 뭐 환영술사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친구도 있지만 요 앞에 남캐들 보이시죠? 얘네도 보면 뭔가 메고 있어요. 여기 얘는 이제 뭐 남캔지 여캔지 뭐 이런 느낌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요런 캐릭터들 있죠. 이런 캐릭터들이 이제 뭐 등장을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농후하단 말이죠. 그래서 대륙 할당제 측면으로 봤을 때는 남요즈가 나오면서 이제 로아 모바일 쪽에 연결돼 있는 소드마스터라든지 이런 부분이라 아니면 뭐 환영술사, 뭐 연금술사 뭐 이런 컨셉으로 나오려나? 뭐 이제 이런 느낌의 생각을 해봐도 좀 이제 되기는 하죠. 근데 이제 남캐를 3년 만에 낸 로스트아크가 아무리 림레이크 요즈라고 해서 또 남캐를 낼까 좀 고민이기도 하고, 그리고 소드마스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로아 모바일에서 본 적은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그냥 우산에서 칼 뺀 기상술사 비슷해서 너무 좀 겹쳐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아예 좀 컨셉이 다른 남요즈가 대륙 할당제 측면에서 봤을 때 좀 유력하지 않나, 이런 이제 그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렇게 남캐가 이렇게 따라 나오게 되는 부분이면은 좀 이렇게, 물론 저는 이제 본캐 같은 경우는 남캐를 키워야 되는 사람이라 저는 남캐 나오는 거 굉장히 환영이기는 한데, 개발진 측이나 이제 유저분들도 보면은 또 그래도 이제 예쁜 여캐가 또 성능도 좋고 세련되고 꾸밀 때도 예쁘고 이러면은 되게 이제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안 나오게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서, 그래서 저는 지금 여기서부터는 약간 살짝 이제 곰소리, 약간 이제 미친 소리 해보자면, 자, 서포트 하나 나올 때 됐거든요. 그래서 남요즈 플러스 서포트 하나를 달라 라고 강력하게 어필을 하고 싶다. 사실 오늘 메모장의 목적은 요 희망사항을 한번 좀 얘기를 해보는 이런 이제 부분들인데, 이제 위에 이제 대륙 할당제 측면이라고 했을 때 제가 여기서 이 말을 하면서 그래도 이제 곰소리 하나 했으니까 그래도 나름대로 좀 이제 저의 부족한 이 인사이트를 하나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저는 서폿은 젠더락으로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존에도 이런 생각을 좀 이제 가지고 있긴 했지만, 재학이 형이 이제 여홀라에 대한 계획이 없다, 이제 이런 얘기를 이제 질의응답하면서 했던 계획이 있는데, 했던 이제 그런 라이브 방송이 있었는데, 이게 딜러 쪽에서 젠더락이 나오는 거랑 서포 쪽 젠더락 나오는 거랑 이제 기존의 자리를 지키고 있던 기존 캐릭터가 소위 이제 그 캐릭터에 약간 짓눌리는 감성이 딜러보다는 서포 쪽이 훨씬 더 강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제 캐릭터의 성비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어쨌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컨셉이나 기본기를 바탕으로 또 뭔가 새로운 것들이 가미된 어떤 느낌으로 나온다 그러면은 저는 딜러보다도 서포 쪽 젠더락이 됐을 때 한쪽을 완전히 죽여버리는 이런 이제 느낌이 좀 더 강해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저는 여기서도 이제 서포터 대륙 할당제를 좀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저는 아르데 쪽이나 데런 쪽에서 좀 신규 서포트 하나 정도 뽑아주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예, 뭐 아르데는 뭐 편하게 그냥 메딕 같은 거 나와도 되고, 뭐 데런 쪽도 뭐 충분히 이제 여러 가지 아픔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내외적으로 굉장히 또 잘, 어떻게 보면은 아픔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종족이기도 하니까, 물론 이제 그쵸, 이제 뭐 암살자 쪽이긴 해서 이제 그게 나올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대륙별로 한번 이제 할당을 해본다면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요런 얘기도 그냥 겸사겸사 제 희망사항 플러스 그 다음 서폿이 출시된다면 아마 이 대륙 할당제 느낌으로 가는 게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요런 얘기를 좀 꺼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륙 할당제라든지 이제 이런 거를 벗어나서 솔직히 말해서 이제 젠더락 순서로 봤을 때는 남실린 뭐 이쪽도 저는 가능하다고 보기는 하는데, 그냥 솔직히 이제 그냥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남실린은 저는 뭐가 나와도 안 키울 것 같긴 한데 뭐 이제 뭐 혹시 뭐 남소서나 이런 거 나오면 간달프를 참냐, 간달프를 어떻게 참냐 이러는데 저는 잘 참습니다. 저는 간달프와 핑크 슈샤는 이제 뭐 같은 선상에 놓을 때 볼 것 같기는 해가지고, 그래서 이쪽은 아마 그 나와도 브레이커만큼의 어떤 그 신선한 성능으로 나올 게 아니라면 또 이제 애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아마 뭐 서머너 쪽이 나와가지고 예를 들어서 진짜 막 뭔가 정령들을 제대로 소환하는 느낌의 어떤 이런 소환술사라든지 트페 있죠. 트위스티드 페이트 롤 캐릭터, 뭐 아르카나 남캐라든지 뭐 이런 것도 뭐 가능할 수도 있고, 뭐 남소서, 간달프 뭐 이런 것도 되긴 하겠지만, 이제 뭐 젠더락 순서로 봤을 때는 실린이라든지 뭐 남대런 뭐 이쪽도 나쁘지 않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캐가 매출에 영향을 주려면은 성능이나 이제 이런 부분들을 기본적으로 깔고 나오지 않으면은 애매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우리가 생각하는 가지고 있는 어떤 순서와 단서 이런 것들로 이제 뭐 추측을 해보자면 저 정도 되긴 하겠지만, 사실 뭐 냉정하게 말해보면은 이것도 일이니까 그냥 준비돼 있는 녀석이 나오겠지. 저는 사실 이거긴 해요. 개발이 된 녀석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꼭 저렇게 순서를 맞춰서 낸다기보다는 그냥 뭔가 좀 더 본인들의 개발 과정에 있어서 출시에 가장 가까운 어떤 그런 준비가 돼 있는 녀석이 뭐 나올 테니까 아예 그냥 뜬금포로 뭐가 던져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일단은 유저 측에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뭐 요런 라인들, 뭐 남실린, 남대런, 뭐 신규 서포트, 혹은 뭐 이제 남요즈, 뭐 이 정도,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있기도 하고, 그리고 최근에 젠더락이 사실 브레이커와 그냥 기존의 인파이터랑은 기존에 나왔던 뭐 버서커, 슬레이어 이런 느낌보다 좀 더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이제 그 좀 더 튀는 젠더락의 모습을 보이기는 해가지고 그런 게 좀 있긴 하죠. 근데 그 최근에 브레이커 내놓은 어떤 이런 것들을 보면은 꽤 뭐 그냥 성능도 성능이지만 기본적인 컨셉을 유지는 하되 사용하는 무기나 이런 설정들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좀 더 급진적으로 캐릭터를 만들려고 하는 움직임도 뭐 없지 않아 있어서 저는 여러 가지를 기대해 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다만 가장 최종적인 얘기는 이게 이제 나올 수 있느냐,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왜냐면 뭐 이제 나름대로 큰 결정을 해서 시즌 3로 좀 빠르게 넘어온 느낌이 있으니까. 물론 준비는 했겠죠. 물론 시즌 초반을 보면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근데 확실한 것은 이제는 정보를 안 주는 건 저는 솔직히 이거는 좀 이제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오히려 그리고 시즌3 초반이고 이제 새로운 어떤 국면으로 뭔가 이런 것들을 가져가는 느낌이라면 신캐릭터가 주는 이 신선함이나 이런 것들은 솔직히 거부할 수 없는 이 재미거든요. 그래서 요 흐름을 잘 타기 위해서라도 저는 신캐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이제 새로운 것들을 좀 적응해 나가는 그런 재미도 있지만 기존 유저분들께도 뭔가 새로운 캐릭터나 이런 것들도 육성을 해보면서 기존에 있던 것들을 좀 한번 좀 깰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티어 3를 보내고 티어 4로 넘어오는, 시즌 3로 확 넘어오는 이제 이런 느낌으로 가기 위한 느낌을 낼 때 신캐의 출시는 되게 좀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정리하면 대륙 할당제, 순번제 뭐 이런 부분들로 봐서 유저 측에서 이제 나올 만한 뭐 남요즈, 신규 서포트, 혹은 뭐 남실린, 대런 뭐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물론 개발이 된 녀석이 나올 거기 때문에 그냥 아마 뜬금포로 뭐가 나올긴 할 것 같아요. 근데 역캐가 아마 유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고, 왜냐면 남캐 같은 경우는 3년 만에 이번에 한 번 나온 거기 때문에 이런 주기로 봤을 때도 연달아 남캐를 낼 수 있을까 로아가, 뭐 이런 생각을 좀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있고, 그리고 확실한 거는 정보는 꼭 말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 뭐 설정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기본적인 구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좀 봤으면 좋겠다 라는 이제 생각을 좀 해보면서 신캐릭에 대한 얘기는 좀 이 정도. 그래서 뭐 그냥 요게 나올 것 같아요 뭐 라는 얘기들도 있지만 뭐 저 나름대로 이게 어쨌든 뭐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한테는 일이잖아요, 이 신캐릭을 만드는 게. 그래서 그런 느낌도 조금 이제 가미해서 좀 볼 수 있는 이런 메모장을 오늘 한번 해봤고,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계시는 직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나올 것 같은 직업들도 다양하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도 한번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